절대값이 상수보다 작거나 같잖아. 그럼 이 엑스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럼 이 엑스는 사보다 크거나 같고 마 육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럼 x는 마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. 이 번은 절대값이 더 크죠? 그치? 그럼 이 마이너스 x가 삼보다 크거나 같거나 마 삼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럼 요때 x는 마 일보다 작거나 같다. 요때 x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. 그치? 그럼 x는 마 일보다 작거나 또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. 그 다음 삼 번. 절대값이 두 개니까 범위를 나눌 거야. 기준이 마 일하고 삼. 그럼 첫 번째 x가 마 일보다 작을 때, 두 번째 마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을 때, 세 번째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나눠. 꺼내면 다 음수지? 마 x 마 일, 마 x 더하기 삼이 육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럼 넘기면 이 엑스가 마 사보다 작거나 크거나 같다니까 x가 마 이보다 크거나 같단데 마 일보다 작을 때만 보는 거니까 요렇게. 두 번째 마 일하고 삼 사이면 양수 음수지. x 플러스 일 음수 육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럼 사가 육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다 되지. 그럼 요거 다 들어가고. 세 번째 건 둘 다 양수죠. 둘 다 그대로 나오면 요렇게 x는 그럼 사보다 작거나 같단데 삼보다 크거나 같다 할 때만 보니까 요렇게. 그럼 요 세 개를 합치면 되지. 아, 그럼 따라서 x는 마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럼 이제 사 번도 기준이 마 일하고 이지. 그럼 첫 번째 x가 마 일보다 작을 때, 두 번째 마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을 때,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. 마 일보다 작으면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, 그치? 그 다음 얘는 양수니까 그대로. 그치? 그럼 지워지고 마 일이 삼보다 작은 게 맞죠? 그럼 얘가 다 들어가네. 두 번째 거는 양수, 그 다음에 양수지. 그치? 둘 다 양수지? 그럼 둘 다 그대로 나와. 넘기면 이 엑스가 일보다 작다니까 x가 일보다 작다. 근데 요 범위 안에서만 보는 거니까 x는 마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아요. 요렇게.
세 번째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는 양수니까 그대로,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. 그치? 그러면 지워지고 일이 마일보다 작단데 말이 안 되지. 탈락. 요렇게 두 개 나온 거네. 그쵸? 그럼 첫 번째 거는 마일보다 작다고 두 번째 거는 요렇게 되니까 얘가 다 들어가죠. 그치? 그럼 따라서 x는 일보다 작다. 다음 일단 이 곱하면 이엑스 더하기 이에이, x 더하기 이, x가 이 마이너스 이에이보다 크거나 같다. 두 번째 거 삼 곱하면 육 엑스, 이 엑스 더하기 이십사, 사 엑스가 이십사보다 작거나 같다. x는 육보다 작거나 같다. 그림을 그려보면 첫 번째 거는 육보다 작거나 같다고 두 번째 거는 이 마이너스 이에이보다 크거나 같다야. 근데 자연수가 다섯 개래요. 육, 오, 사, 삼, 이겠네. 그럼 일은 밖에. 그럼 일단 요렇게. 그 다음에 등호하기. 얘가 이면 이 들어가니까 되지. 되고 얘가 일이면 일까지 들어가니까 여섯 개라 안 돼. 요렇게. 이 빼면 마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. 마 이로 나누면 영, 이분의 일, 등호 반대로. 그치? 그럼 되는 A는, 되는 정수 A는 사 번. 다음 오 번 첫 번째 거 정리하면 x는 삼분의 a 마 일보다 작다. 두 번째 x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. 그려보면 이보다 크거나 같다. 삼분의 a 마 일보다 작다. 정수 x가 세 개니까 이, 삼, 사겠네. 오는 밖에. 일단 요렇게. 얘가 만약에 사면 사가 안 들어가니까 안 되지. 오는 되네. 그러면 삼 곱하면 요렇게. 아, 그럼 따라서 A 범위는 십삼보다 크고 십육보다 작거나 같다.